염증은 부상이나 감염에 대한 신체의 자연스러운 반응입니다. 시간이 지나면 자연스럽게 없어지는 급성염증과 달리 끊임없이 생기는 미세염증을 만성염증이라고 합니다. 만성염증은 뚜렷한 증상이 없어 방치하기 쉽지만 지속되면 암이나 치매 등 중증질환까지 유발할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만성염증은 혈관을 타고 곳곳을 돌아다니며 신체를 손상시킬 수 있으며 혈액순환을 방해하고 특정 부분에 붙어서 염증을 발생시켜 면역력 저하와 함께 여러 가지 증상들을 일으키게 됩니다. 만성염증 생기는 이유입니다. 첫째, 만성적인 스트레스는 호르몬 수준과 면역 기능을 변화시켜 만성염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둘째, 내장 지방이 몸 안에 쌓이거나 혈액 속 당지질이 많을 때도 염증 반응이 유발합니다. 셋째, 미세먼지가 혈관 속으로 들어오면 우리 몸은 이를 제거하기 위해 지속적으로 염증을 만듭니다. 넷째, 평소 잘못된 자세로 구부정하거나 고정된 자세는 노폐물을 배출하는 림프의 순환을 억제합니다. 다섯째, 평소 몸을 너무 움직이지 않으면 신진대사 기능이 떨어져 염증 물질이 제대로 배출되지 않습니다. 이러한 원인 외에도 환경오염, 유전적 요인 등도 만성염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만성염증은 심각한 건강 문제를 유발할 수 있으므로 원인 파악과 적절한 치료 방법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만성염증을 예방하고 치료하기 위해서는 건강한 식습관과 생활 습관을 유지하고 염증 수치를 낮추는 식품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만성염증에 좋은 음식입니다. 첫째, 토마토에는 염증 퇴치제로 꼽히는 항산화제인 라이코펜이 풍부하며 토마토는 열을 가하면 라이코펜이 더 많이 나오기 때문에 요리를 하면 항염증 증가로 염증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둘째, 두부 같은 콩으로 만든 식품에는 이소플라본과 오메가쓰리 지방산이 몸속의 염증 수치는 낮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셋째, 비트에는 혈압을 낮추고 스태미나를 증강시키는 효능이 있으며 염증 예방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비트에는 베타인이라는 아미노산이 들어있어 염증 위험을 감소에 효과적입니다. 넷째, 케일에는 항염증 효과가 큰 비타민 K가 풍부합니다. 케일 한 컵 분량에는 항염증 효과가 있는 오메가쓰리 지방산의 하루 권장량의 십 퍼센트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다섯째, 호박에는 베타카로틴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베타카로틴은 항산화 작용을 하여 암 예방에 도움을 주며 염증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이 외에도 염증에 좋은 음식들을 균형 있게 먹는 것이 염증 예방에 효과적이며 건강한 식습관과 적절한 운동, 스트레스 관리도 염증 예방에 중요한 요소입니다. 만약 만성 염증이 지속되고 있으면 의사와 상담하여 전문적인 진료를 받는 것이 좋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